접근성은 굉장히 고려하신 것 같은데.
네, 예, 건설공사 그리고 현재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조성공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체 비용으로 지금 부지 조성과 안에 들어와서 사업을 완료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에 하자가 발생할 것 같은 그런
들어오더라도 되게 어수선할 것 같아요.
되게 관심도가 높으세요. 이게 어린 자녀를 둔 학부모들이 많은 동네이기 때문에 어, 공사 우리 감리 단장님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진짜 늦춰지지 않게 좀 잘 좀 부탁드리고, 비알티에서 여기까지만 올라오는 셔틀만 계속 계속 도는
완전히 다 끝날 예정입니다. 예, 음, 요 코너 부분에 지금 서 계십니다. 네. 여기는 사실 저희가 삼월 개교를 해서 여기도 지금 유월 달까지 공사를 완료들이 좀 여기서 선생님 생각하시기에 조금 이제 조금 늦은 부분이
학생들이 보통 걸어 다니는데.